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코나아이 종목 보도록 할게요. 자, 코나아이가 지금 이제 위에 고가가 8%까지 찍혔다가 윗꼬리가 달리고 있죠. 자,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어쨌든 간에 아래로 꼬라박지 않고 1%대 상승을 유지하면서 종가 마감이 됐어요. 아래꼬리가 달리면서 어쨌든 상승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 우리가 왜 이런 흐름이 나왔을까라는 거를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얘가 코나아이는 항상 생각하지만 세력들의 이 핸들링이 세 글자로 표현할 수 있어요. 미쳤다. 그쵸? 왜 그러냐면 지금 일단 우리가 이제 이 고점에서 상승 랠리를 감에 있어서 항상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고의적으로 찍어 누르는 거, 그 이유가 첫 번째로 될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먹잇감이 투자 경고 혹은 투자 위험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코나아이 같은 경우는 오늘의 딱 흐름을 봤을 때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거 투자 경고를 최대한 늦게 달기 위한 작업이다 라고 봅니다. 투자 경고를 빨리 달면 빨리 달수록 주가 상승률은 제한이 돼요. 왜 그러죠? 투자 경고를 빨리 달면 빨리 달수록 나중에 투자 경고를 해제하기 위한 가격이 낮게 형성이 되기 때문이에요. 지금 이 정도 가격대에서 투자 경고 딱지가 달리는 거랑 혹은 이거보다 더 높은 가격에서 투자 경고 딱지가 달리는 거랑 나중에 해제가 될 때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투자 경고를 이러한 구간에서 만약에 달아, 투자 경고 해제도 예를 들어 요만해요. 근데 더 높은 곳에서 투자 경고 딱지를 달아. 그럼 투자 경고를 해제하기 위한 가격 역시도 더 높게 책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더 많이 단기간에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 투자 경고를 가급적 늦게 달면 달수록 좋아요. 코나아이는 지금 뭡니까? 추세는 유지하면서 투자 경고는 늦추고 있어요. 이거는 뭐야? 고의적인 핸들링으로 봐야 됩니다. 그죠? 자, 일단 이 투자 경고에 관련된 딱지가 달렸죠. 언제예요? 원래? 날짜가 오늘이었어요. 오늘. 지금 뭐라고 써있나요? 이 5일 전날의 종가보다 60% 이상 상승. 3번을 볼 필요도 없어요. 어차피 종합주가지수 상승률의 5배 이상은 돼요. 그쵸? 2번. 최근 15일 종가 중 가장 높은 가격. 원래 오늘 기준으로 그 가격이 언제였어요? 어제였죠. 44,850원. 이거보다 가격이 올랐습니다. 상관없어요. 1번의 가격 밑으로만 꽂히면 됩니다. 그러면 5일 전날의 종가보다 60% 상승. 계산 한번 해볼게요. 5일 전날 언제예요? 1, 2, 3, 4, 5. 영업일 기준이니까 결과적으로 날짜는 언제입니까? 4월 1일입니다. 4월 1일. 그쵸? 그러면 4월 1일자 종가가 얼마예요? 여기 29,600원이에요. 그러면 29,000 얼마였죠 아까? 29,600원 곱하기 60%. 그죠? 플러스 29,600원. 그럼 이 가격이 얼마예요 지금?
37,360원입니다. 그쵸? 한마디로 그 가격대 언저리까지 주가가 올랐지만 고의적으로 찍어 누른 거죠. 이거는 더 상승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자, 4월 1일인데 투자 경고가 이날 해당이 안 돼. 그럼 뭐야? 하루씩 순환해서 4월 21일까지 판단을 해요. 그럼 문제는 뭐야? 이 가격도 바뀐다는 겁니다. 내일 가격 상관없어요. 어차피 하루니까. 중요한 건 뭐야? 이틀 뒤의 가격입니다. 3일 뒤의 가격입니다. 당장 여기 4월 1일에서 1, 2, 이 거래만 수정이 돼요. 그러면 우리 마찬가지로 4월 3일자, 4월 3일자 가격은 얼마로 바뀌나요? 4월 3일자 같은 가격은 여기 31,750원이거든요. 그럼 똑같이 31,750원 곱하기 60% 플러스 31,750원. 그럼 이 가격은 얼마로 바뀌어요? 50,800원으로 바뀌어요. 50,800원으로. 다음 날에는 더 크게 바뀝니다. 그쵸? 다음 날에 더 크게 바뀌어. 4월 여기 언제야? 4일. 이날은 얼마야? 35,100원이야. 그죠? 35,100원 곱하기 60% 플러스 35,100원. 이때 가격은 뭡니까? 56,000원대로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하루씩 순환되면 순환될수록 가격은 점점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가 똑같이 지금 뭐예요? 4월 1일부터 시작해서 지금 뭐 4월 2일까지 있으니까 1, 2, 3. 한마디로 뭐야? 2 거래에서 3거래일 뒤. 그럼 4월 8일에서 똑같이 4월 9일, 4월 10일, 4월 11일. 한마디로 4월 10일이 목요일이고 4월 10일이 뭐예요? 금요일이에요. 맞죠? 그럼 뭡니까? 이 금요일 가격 같은 경우는 뭐예요? 56,000원대로 바뀌고 4월 10일 때 가격은 뭐야? 5만원대로 바뀌어요. 한마디로 얘는 뭡니까? 주가 투자 경고 늦추면 일부러 늦추면서 주가를 계속 위로 쳐 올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저는 아직은 고점 매도가 아니라고 봐요. 이거는 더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어느 정도 가격대까지 볼 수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얘가 지금 매물대 소화하는 구간이 어디서부터 어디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러한 자리가 강력한 저항 매물대는 맞아요. 왜 그러냐면 이러한 자리가 결과적으로 맞고 빠지는 자리, 맞고 빠지는 자리, 맞고 빠지는 자리. 당연히 매물대가 소화가 돼야 되는 자리입니다. 근데 여러분은 이 매물대가 뚫을 것 같아요? 안 뚫을 것 같아요? 저는 무조건 뚫는다고 봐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상승의 시작 지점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렇죠? 상승의 시작 지점. 얘가 어쨌든 간에 여기서부터 여기를 계속 두들겼잖아요. 그렇죠? 똑같이 여기서부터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거래량이에요. 얘가 이때 이 매물대를 두들길 때마다 들어왔던 매수 거래 대금.
이 정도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게 사실상 저는 개인적으로 저항 매물대이지만 고점에서부터 차익 실현이 나온 저항 매물대가 아니라고 봐요. 저는 이게. 이 저항 매물대는 얘가 박스권, 여기서 또 여기 뭡니까? 박스권 등락, 박스권 매집 과정에서 매집을 하는 도중에 상단의 저항 매물대를 봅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빠졌을 때의 저항 매물대가 아닌 뭐야? 이 자리도 한마디로 매집 구간의 그냥 상단 자리라고 봐요. 근데 지금 매집이 어느 정도 저는 다 마무리됐다고 봅니다. 왜? 마지막에 거래량이 그냥 쫙 들어왔어요. 이 구간은 결국 뚫고서는 날아갈 거라고 봐요. 그죠? 어디까지 날아갈까요? 일단 여기 이 윗꼬리 자리 한마디로 뭡니까? 최소 저는 6만원대에서 7만원대 구간, 6만원에서 7만원대 구간까지는 저는 개인적으로 날아갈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는 매도 구간이 아니라고 봐요. 제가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종목이 몇 개 있었죠. 옛날에 한화오션, 뭐 한화오션 천이서 기억하시는 분들 뭐 있을 건데 제가 아마 11월 달 정도에 얘기를 아마 했었어요. 그때 제가 뭐 8만원에서 뭐 10만원까지 갈 거다, 그런 식으로 얘기했던 영상이 있거든요. 그쵸? 그러한 종목들도 결과적으로 뭐야? 8만원, 10만원 찍혔습니다. 한화오션. 딱 보면은 결과적으로 뭐야? 8만원대 찍혔잖아요. 이게 제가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과거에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예를 들어서 천이서주식TV에서 뭐 동영상 눌러보고 제 개인 채널입니다. 여기서 뭐 이제 한화오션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보시면 여기 1월 25일 날 찍은 영상이거든요. 한화오션이 1월달 같은 경우는 여기에요. 5만원 근처는 뭐 8만원 근처는 가지도 않았어요. 보면 언제입니까? 4만원대예요. 4만원대. 그쵸? 보이시죠? 1월 25일 날 4만원대였는데 제가 이거 얘기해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들어보세요. 자리요. 그럼 한화오션의 우리의 1차 목표가는 최소 어디? 8만원에서 10만원 이 구간 전후를 봐야 된다는 거야. 결과적으로 뭡니까? 8만원 찍혔어요? 안 찍혔어요? 1월 달에 찍었는데 8만원 결과적으로 언제 찍힙니까? 여기 2월 달 딱 한 달 뒤 찍힙니다. 코나아이 똑같아. 최소 목표가예요, 그게. 거기까지는 저는 무조건 갈 거라고 봐요. 그리고 제가 경남스틸, 이것도 이제 홍준표 관련주로 제가 찍었던 종목이거든요. 경남스틸도 제가 이 얘기했었어요. 그 경남스틸 보이시죠? 1월 20일 날 1월 달에 얘도 제가 뭐야? 9,400원까지는 갈 거다라고 얘기해요. 들어볼게요. 그러면 다음 저항 매물대를 소화한다고 가정했을 때 우리가 경남스틸을 가져갈 수 있는 목표가 내가 조금 길게 본다라고 하면 얼마야? 자, 9,400원대로 봐야 되는 얘기하죠. 1월 달에 조금 길게 본다고 했을 때 목표가는 9,400원입니다. 9,400원 오늘 찍혔습니다. 9,400원 자리가 여기에요. 한마디로 뭡니까? 지금 고점 자리입니다.
위로 올라간 거 얼마 되지도 않죠. 정확히 빠지죠. 이런 식으로 제가 코나아이 역시도 고점 매도 가격을 잡아 드릴 겁니다. 거기에 관련해서 고점 매도 타점, 그로 인해서 나는 제2의 한화오션, 제2의 경남스틸 똑같이 고점 매도 코나아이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 이쪽으로 코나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코나에 관련된 고점 매도 타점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2의 한화오션, 2의 경남스틸, 고점에도 하나의 010 321 이쪽으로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제가 항상 당일에 드리지 않아요. 최소 2, 3일 혹은 하루 이틀 전에 드립니다.
최소 3일 혹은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뭐야?
뭐야?
한 달 전에 드렸어요. 경남스틸 같은 경우도 뭐예요? 제가 이거 거의 두세 달 전에 드렸습니다.
제가 거의
그쵸?
그쵸?
제가 하이젠 R&M 이러한 종목들도 지금 보면은 고점 매도가 어디서 잡혀있어요?
RNN
며칠이에요 이거? 2월 6일이죠.
2월 6일 날 얼마 찍혔어요?
2월 6일 날 얼마 찍혔어요? 2월 6일 날 50,900원 찍혔죠.
6일 날
그쵸? 하이젠 R&M도 제가 여기 보시면, 그쵸?
그쵸?
아마 여기 2월 3일 날, 2월 3일 날 제가 미리 목표가를 잡아드립니다.
아마 여기 3일 제가 를
2월 3일이면 3일 전이죠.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만약에 하이젠이 기본적으로 만약에 5만원대까지 가요. 일단 우리가 일단 매도를 해야 돼요. 왜? 여기서는 한번 쉬어갈 가능성이 높아. 2월 3일 날 5만원대 가면 매도를 해라.
날 가면
2월 3일이 여기에요. 고가 얼마예요?
얼마예요?
46,200원. 종가 얼마예요?
얼마예요?
41,000원.
1,000원, 5만 원 정확히 1, 2, 2에 5만 원 찍히고 딱 다음에
5만원 가지도 않았어요. 근데 정확히 1, 2, 3 거래일 뒤에 5만원 찍히고 딱 900원 더 오른 다음에 급락이 됩니다. 이 정도면 고점 매도 정확하지 않아요? 한화오션, 경남스틸 다 보면은 똑같지 않아요? 내가 얘기한 가격에서 아주 살짝만 더 올라가고 급락 나오지 않나요? 코나아이 역시도 이런 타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거기에 관련해서 내가 어느 정도 장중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 이쪽으로 코나라고 문자를 보내서 코나에 관련된 대응들 꼭 다 받으시고, 구독자분들은 이러한 내용들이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구독을 했다라고 문자가 나가지 않아요. 구독을 했다라고 문자를 주셔야, 구독자 문자 인증 주셔야 그러한 내용들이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나아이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한 번도 빠짐없이 010-3212-5248로 코나 지금 문자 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5개, 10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16,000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을 구독자가 이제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을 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SG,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렇죠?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그러면 급등이 나왔을 때 언제까지 급등이 나왔을까요? 딱 10월 중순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이날 펩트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언제까지 가져가라고 얘기하나요? 보세요. 얘가 10월 중순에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최소 우리는 못해도 뭐예요? 10월 중순 혹은 조금 더 얘기하죠. 10월 중순까지 가져가라. 그리고 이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도 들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은 다 완전히 매도가 됐죠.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가 이제 4월 8일 날 16만 500원 정도의 매수가 들어가서 30만 원대에서 절반 매도하고 아직도 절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3월 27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3월 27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3월 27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3월 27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3월 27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3월 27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3월 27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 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16만 5천원, 7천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2월 23일 날, 그쵸? 이제 47,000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2월 23일. 그쵸? 그리고 여기 2월 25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2월 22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맞아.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5시 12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본 2월 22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010-3212-5248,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